드리면 이 돌려 돌려 돌림판을 이렇게 돌려서 이 검정색 부분이 나오면은 저희가 저희의 사인 CD를 선물 드리고 어 여기 하현우, 전규호, 김기범, 이정길 이렇게 그 이름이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딱 했는데 하현우 여기 딱 걸린다 그러면 저희 애장품을 하나씩 드릴 예정인데 참고로 어제는 애장품을 그 규형 애장품 하나만 나갔어요.
맞아요.
그리고 계속 여기만 걸려가지고 여러분들 또 다른 분들께서 이거 잘못됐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이거는 확인 결과 잘못되지 않았고 예.
케찹 냄새 나는.
참고로 이거는
그래서 저희 애장품을 이렇게 하나씩 드릴 예정입니다.
이거 어디였지?
와, 갖고 싶다.
어디지? 어디 방송이었지? 그거?
이쁘다.
그 라이브 처음에 롤러 했던 어 진이 그 그쪽
지니 라이브
진입니다.
그거 했을 때 입었던 맞습니다.
와, 이쁘다.
어? 바뀌었네요, 어제랑.
그, 그렇죠.
나 같은데.
또 가져왔어.
아, 네. 이 팀은 특별합니다. 어, M equal은 뜻인데요. 어, maximum equal default라는 뜻이고요. 어, 그 얘기는 지금 저 디폴트가 이제 시작된 그다음에 자, 그런 팀입니다.
표정, 표정 어떡해.
어,
저는 어, 또 모자입니다.
뭐야? 또 굿즈 찾아갈 때 또 모자. 어 이거 이건 냄새 안 나. 어저께 건 케찹 냄새가 나거든요 모자에서. 어, 지금 이거 안 나네. 어, 아무튼 규형이 어, 썼던 모자.
아, 저는 저 저기 저 애장품은 어제 입었던 제 의상.
그리고 너는
네.
와.
이거 세탁은 했어?
네?
세탁했어?
그래서 어제 제가 어제 에어다이스 알손살균 두 번 돌렸거든요.
안 해도 돼.
그래서 지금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세탁 그것도 저희가 만약에 제 애장품이 걸리신다면 저희가 택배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예. 깔끔히 세탁해서 네.
예. 자 좋습니다. 자 멤버들 그럼 한 장씩 뽑아. 자, 자 오늘 깔끔하게 딱 네 장만 딱 뽑아.
하지 말래.
자,
아, 걸리고.
아, 네, 네 장.
설마 오늘
아, 아, 한 명씩.
어, 한, 한 장씩.
어.
롤로티 갖고 싶다.
돌아.
설마 CD만 나가진 않겠죠?
자, 한 명씩 확인하고 자 룰렛을 돌려.
나부터 할게. 어, 저는 B구요. 306번.
엄청 있어. 오, 오, 엄청 좋아하네.
오!
와, 난리 났네.
이야!
됐다.
오, 좋아.
이야, 당첨되셨습니다.
좋아. 이정기 티셔츠 걸리는 거야. 내가 보고 있어. 자, 이정기 티셔츠 돌려. 자, 이정기 티셔츠 제발 이정기.
자, 하나, 둘,
룰렛. 어, 어, 아이고.
아이!
뭐야?
김기범이 입었던 자, 김기범이 입었던 어저께 공연 때 어, 규 되게 좋아하네. 어.
어, 맞으실 거예요. 사이즈. 맞으실 수 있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나왔어요.
자, 그럼 펜도 오늘
네.
오늘 오케이. 자, 일단 내가 내 거 할게. 자, B구역. 오늘 B구역이 행운이네. 249번. 오, 저기 있어? 249번 있어요? 오케이, 저기 있어. 자, 저건 어떤 선물을 받을지. 어, 249번 맞죠? 네. 이정길. 이정길. 어, 정규호네. 어, 정규호네, 정규. 어, 오늘 거 하는 어.
축하드립니다.
네,
B구역
B구역 2번. 2번, 2번, 2번. 2번.
이정길 티를
이정길.
되기를 바람이, 바랄게요.
이정길.
근데 좋은 거예요. 얘네가 비하하는 거예요, 지금.
정규 다시 해야 돼.
한 번 더.
다시 해야 돼.
아, 예. 이게 그 당선되신 거는 다시 돌려요.
무슨 뭐 대통령 선거 아니야? 어, 조금 걸려.
다 봤나 봐.
2번.
그러게.
오늘 거 벗어주면 되겠다.
어, 아.
아,
저는 어 근데 오늘 저희가 다 비구 비구역만 뽑네요.
아, 개 더 줘!
비구 비구역 294번.
아, 너무해.
어, 저기 있어? 294번?
294번?
A도 주지.
몇입니까? 294. 294. 맞, 맞아요?
294 맞아요? 294.
294.
맞아요?
294 맞아요?
오케이. 저 앞에 사람은 뭐야? 오.
어?
에?
200.
뭐라고?
네.
가져, 가짜.
맞, 맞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해.
네, 294번.
어, 너 맞대. 자, 해.
자, 눌러라.
함께는 CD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진짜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아니 이번에는 제 거 티셔츠 그냥 드릴 사람 한 명 그냥 뽑을게요.
하나.
아, 갖고 싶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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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
아!
자, C고요. 79번.
와.
A도 줘요, A.
없어.
여기, 여기.
없어.
아, A.
없지? 네, 나 이거 뜯었어요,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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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죄송해요.
아, 아.
D고요, D. D 45, 45. 어, 오케이. 저분, 저분은 어 45. 자, 45는 이거 티셔츠 이거 드릴게요.
아, 부러워.
어. 축하드립니다. 자, 수령하는 방법 지뱅이 알려줘.
아, 부러워, 롤러.
지뱅 수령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돼요.
아 선물은 어, 공연 종료 후 객석 2층 로비에서 티켓 번호 확인 후 전달 예정입니다. 아 제 그 저기 이거는 제 옷은 제 세탁해서 예 전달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